창의성과 유머는 똑같이 비대칭 현상에서 생긴다. 수평적 사고의 창시자였던 에드워드 드보노의 얘기입니다. 어쩔 때에 웃음보가 터진다고 했습니까? 불일치, 우월감. 모나리자와 미소의 반대말이 뭘까요? 미소. 미소의 반대말을 생각해 봅시다. 답은 이거죠. 미소, 당기소입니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이것을 네 글자로 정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네 글자로 압축한다면 인생 예술. 사형수가 세 명 있었습니다. 임금님께서 은전을 베풀었습니다. 죽는 방법만은 너희들이 선택하게 해주마. 첫 번째 사형수. 임금님, 저는 술을 잔뜩 마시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술을 단지째 갖다 맡겼대요. 저녁내 마시고 술이 덜 깬 상태에서 이튿날 사형을 시켰답니다. 두 번째 사형수. 임금님 감사합니다. 저는 수면제를 먹은 상태에서. 그래, 그렇게 해. 세 번째 사형수는 유연성이 풍부했는 모양입니다. 임금님 감사합니다. 저는 늙어서 죽고 싶습니다. 명대로 다 살았더래요. 어떻게 하면 재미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유연성을 생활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유머 화술 체득 삼 단계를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정관념을 버리자. 반드시 절대로 꼭 이런 말을 사용을 될 수 있으면 자제를 하자. 그럴 수 있어. 고정관념이란 마음의 벽입니다. 그 마음의 벽은 수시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 말을 바꾸면 감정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유연해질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재밌는 상황에 바로 반응을 보입니다. 어른들은 생각한 다음 반응을 보입니다. 그 생각이 문제입니다. 재미있다. 바로 반응을 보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 두 번째, 적자 생존입니다. 일단 적어라. 그래야 생존한다.
행복은 대박이 아닙니다. 마일리지입니다. 어느 한순간 행복이 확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뭔가 차근차근 쌓여가지고 행복감이 밀려오듯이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 재밌는 사람으로 백팔십 도 변신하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차근차근 마일리지를 쌓듯이 노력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어떻게 노력할 것인가? 재미있는데 내 스스로가 웃었던 그런 얘기 같으면 메모를 하자. 메모했던 것을 보고 써먹어보자. 제 경험에 의하면 적어도 세 번 정도 같은 유머를 써먹었을 때, 아, 이 얘기는 이 대목에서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는구나. 이게 바로 그 유머로서 반드시 통하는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포인트가 있는 유머를 계속 정리를 해서 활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재미있는 사람으로 변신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는 것은 힘이 아니다. 아는 것을 활용하는 것이 힘이다라는 적극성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분위기 파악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유머를 활용해도 될 자리인가 아닌, 아닌가? 이 유머를 터뜨려도 되는가 안 되는가? 처음에는 물론 시행착오 과정이 있겠지만 적극성을 발휘해서 아는 것은 힘이 아니다. 아는 것을 활용하는 것이 힘이다. 신조로 삼아보면 어떨까요? 본 메뉴에 이론 학습을 누르고 들어가면 유머 백 선, 넌센스 퀴즈 백육십일 선, 다양한 유머거리들을 올려놨습니다. 눈길 가는 것들을 발췌해 가지고 적절한 장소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